슬픔을 치유할 수 있는 수단이 있다면 해볼래? 어디까지나 개발 중인 제품이라 예상치 못한 리스크가 생길 수 있어요.
이거 그냥 희수 더 실감나게 볼 수 있는 거잖아요. 나 희수 엄마예요. 어떤 엄마가 그 모습을 안 봐요.
개나리 노란 꽃그늘 아래 가지런히 놓여있는 엄마!
희수야.
꽃가시 나나.
희수야.
이제 또 다른 삶을 사는 거예요.
엄마, 희수 일어났어. 엄마가 하고 싶은 게 내가 하고 싶은 거야. 자식이 죽으면 가슴에 묻는다는 게 무슨 뜻이야? 엄마, 나 잊으면 안 돼.
희수야, 너 거기서 뭐해? 희수야!
나 잊히기 싫어.
문제가 되는 게 나야? 사지 멀쩡히 저렇게 살아있는데!
그 사람이랑 같아?
뭐가 다른데?
거짓말. 아빠는 거짓말쟁이야.
제 딸이에요. 어머님 딸 아니고 제 딸이라고요.
이게 지금 당신을 얼마나 망치고 있는지 알기나 해? 희수 죽었잖아.
역겨워.
엄마, 이제 영원히 나랑 사는 거야.